앞쪽 멀리에 이 지역을 대표하는 호수가 있고 상수원 보호구역으로 혐오시설 없고 자연환경 아주 깨끗한 곳이며 서울과 경기권에서도 가까운 곳이었어요. 호수 근처 작은 저수지가 있는 곳에 몇몇 전원주택들이 들어온 곳이 있었고요. 저수지 바로 첫 번째 집이 오늘 확인해볼 집이에요. 하지만 기록적인 폭우와 수해로 인해 저수지 첫 번째 집, 뭔가 걱정스러운 부분도 있는 건 사실이죠. 직접 다녀와 보니 이곳은 그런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이번 폭우에 피해는 전혀 없는 상태였어요. 현재 주인분이 거주 중인 것으로 보이며 임차인 문제 없고 권리 문제 없는 주택입니다. 집으로 드나드는 통행로부터 확인하면서 집 주변 둘러보기로 하고요. 영상 후반에는 물건 바로 옆에 위치한 호수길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행 같은 임장 저와 함께 가보시죠. 주택 앞쪽 도로는 왕복 이 차선길에서 콘크리트 포장된 삼 미터 도로로 진입합니다. 조금 들어가면 이렇게 잡석이 깔린 비포장길로 들어가게 되어 있고요. 들어가는 길에 낚시 차량 출입을 금지하는 사인도 종종 있었습니다. 저수지가 있다 보니 조사님들의 방문이 많았던 것 같고요. 안쪽 도로 상황이 직접 들어가 보니 불편하겠더라고요. 차를 돌릴 곳이 거의 없었습니다. 날씨는 좋았지만 비가 내린 직후라 비포장길에 구멍이 나 있었습니다. 바로 앞에 주택이 보이고요. 앞마당 넓어 차량 여러 대 주차도 가능해 보이네요. 안쪽으로 조금 더 들어가면 길이 끝이 납니다. 집 앞 저수지 풍경이에요. 통신선도 잘 들어와 있어 인터넷 사용 걱정은 없겠네요. 집 앞 마당으로 들어가는 출입구인데 현재 점유 중인 분이 계시고 문도 활짝 열려 있었어요. 밖에서만 조용히 보고 가겠습니다. 주택은 일 층 건물에 다락방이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외장재와 지붕에는 비용을 좀 들인 것 같네요. 마당보다 데크도 높이를 많이 높여놨고 그 위에 집이 자리해서 집에서 저수지를 볼 때 view가 더 좋겠습니다. 저수지 옆길에 풀들을 보면 이번 폭우에 피해가 없었던 것 같죠? 그런데 비가 많이 오다 보니 산에서 내려오는 물들이 도로 한가득 흐릅니다.
울타리는 용접한 각관에 페인트를 칠했고요. 녹이 살짝 올라온 부분이 보이는데 칠을 해주면 다시 깔끔해지겠어요. 집으로 오르는 계단도 철제 계단으로 되어 있고 그 옆에 수돗가도 만들어져 있습니다. 주택 좌측 데크 모습이고요. 집 우측에도 데크 공간이 있습니다. 데크 바닥은 색이 많이 빠져 보였고 오일 스테인 작업을 한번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집 뒤쪽에 가스통이 있고 난로가 있는지 굴뚝처럼 배기관이 나와 있습니다. 집 반대편에는 장독대도 보입니다. 저수지 일열 영구 조망이겠어요. 수도관 매립된 흔적 보였고 계곡처럼 물소리가 나서 물길을 따라가 보니 옆쪽 농막 뒤로 배수가 되게끔 파놓았네요. 산에서 물이 많이 내려옵니다. 물건 주택 주변에는 산이 붙어있지는 않아 산사태 걱정도 덜하겠네요. 그럼 주택 경계 확인해 볼게요. 빨간색 테두리 친 부분 두 필지가 주택의 경계입니다. 넓은 곳은 대지 백십팔 점 오 평, 작은 땅은 도로 십육 점 육 평으로 되어 있고요. 집 우측의 텃밭 일부 대지에 포함이 되어 있었네요. 파란색으로 표시한 부분은 단지 내 이웃분들과 공유하는 도로로 열 평의 지분을 가지고 있어 해당 도로 사용에 문제 없겠습니다. 큰 길에서 들어오는 현황 도로는 대부분 국유지이지만 일부 개인 땅도 섞여 있어요. 개인 땅이 섞여 있어 도로 사용에 문제되진 않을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오랫동안 통행해온 현황 도로로 지자체의 조례로 정한 통행 지역권으로 볼 수 있어 도로 문제는 없겠습니다. 건물은 일반 목구조의 스페인 기와 지붕으로 되어 있고요. 외벽은 오염에 강한 세라믹 사이딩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건물 면적은 총 십구 점 육 평으로 일 층 십사 점 칠 평, 다락 사 점 구 평입니다. 건물 도면이에요. 방 한 개, 거실 겸 주방, 그리고 화장실 하나로 되어 있네요. 다락은 일 층 방에서 접이식 사다리를 통해 오르내리도록 되어 있습니다. 주택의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육 년 일월로 칠 년 육 개월 지난 집이고요. 칠 년 전 디자인 치고는 꽤나 요즘 많이 볼 수 있는 이동식 주택 수준인 것 같아요. 면적으로 보나 구조로 보나 소소한 생활을 즐기려는 분들 또는 이런 환경의 세컨하우스를 찾으시는 분들께 좋아 보이는 집입니다. 주택의 방향은 지형적인 부분과 저수지를 바라보기 위해서인지 북서향을 바라보고 있네요.
오늘 본 집은 경매 물건으로 화면 상단에 사건 번호와 관할 법원이 표시되어 있고요. 매각기일은 칠월 이십사일이지만 한 번 더 유찰이 될 경우 팔월 이십팔일 예정입니다. 주소는 강원도 횡성군 갑천면 구방리 칠백구십삼 다시 일 번지로 지도에 별 표시한 곳이 주택의 위치입니다. 주변 지역과의 이동시간을 표시해 놓았고요. 각 지역의 시청과 군청 기준 차량 이동시간입니다. 서울 한 시간 사십 분을 제외하고 나머지 시군 지역 한 시간 이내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택에서 면사무소까지는 차로 칠 분 거리이며 하나로마트와 편의점, 식당 정도 이용이 가능하고요. 병의원 또는 기타 편의시설 이용은 군청이 소재한 횡성 읍내에서 이용 가능하겠습니다. 읍내까지 이동시간은 십육 분 나와 있어요. 가장 가까운 고속도로 톨게이트는 횡성 톨게이트로 십구 분 나와 있습니다. 최초 감정가는 일억 삼천팔백만 원, 현재 신건으로 현재가 역시 감정가 그대로입니다. 일 회 유찰 시 구천칠백만 원으로 떨어지게 되는데요. 최초 감정가 기준 평당가는 구십오만 원, 일 회 유찰 시 평당가는 육십육만 원입니다. 주변 실거래가를 확인해 볼게요. 대지로 전용되기 전 주변 농지의 거래가격은 이삼십만 원대 거래가 되었고요. 이십일 년도에 주택 거래건 한 건이 있었습니다. 평당 백십삼만 원으로 물건 주택보다 대지 면적, 건물 면적, 그리고 연식면에서 모두 우위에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현재가 기준 평당 구십오만 원은 단순히 주변 거래건과 비교했을 때는 건축 면적이 현저히 차이가 나기 때문에 높은 금액으로 보이고요. 경매 물건으로 습한 지역의 일반 목구조 건물이기 때문에 유찰을 기다리시는 분도 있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요즘 이동식 주택 완성집 가격도 좋은 업체가 많아 칠 년이 넘은 집이므로 한 번 더 유찰이 된 평당 육십육만 원 이상에 응찰한다면 좋은 가격이지 않나 생각이 되네요. 집 근처 횡성호수 차로 삼 분 거리로 입장료 이천 원을 내면 횡성 쿠폰 이천 원을 줍니다. 횡성 웬만한 곳에서 모두 사용이 가능하다고 해요. 총 여섯 개의 코스가 있는데 저는 오 번 코스로 돌아봤습니다. 사 점 오 킬로미터 정도 거리네요. 평일에는 사람이 많지 않아 조용히 산책하기 좋았습니다. 이 피톤치드는 다 제 거예요. 거의 평지 수준이라 크게 힘들지 않았고 가는 곳마다 포토존이 있는데 아름다운 호수 풍경 좋아하신다면 꼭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 돌고 나와 입장할 때 받은 쿠폰으로 커피숍에서 커피 한 잔 마시고 돌아왔습니다. 오늘 물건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임장 겸 근처 호숫가 둘레길까지 다녀오시면 알찬 임장여행도 될 것 같습니다. 끝이에요.